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에프의 영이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 삼차함수 양의 실수 p에 대해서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지 영은 영이다. 자, 지엑스란 것은 f를, f를, f를 가지고서 적당하게 어, 찾아내는 거네요. 그죠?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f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이동시킨 다음에 이 값만큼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시키는 거고, 그렇게 해서 나온 그래프를 x가 영보다 작은 부분만 취할 거고, 그죠? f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p만큼 평이동시킨 다음에 f의 p값만큼 y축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큰 구간에서는 이렇게 취한다 그랬습니다. 자, 영에서부터 p까지 지엑스를 적분한 값이 이십일 때 에프의 오의 값을 구하라는 말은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먼저 하나 영일 때, 여기다 영일 때 영 대입시키게 되면 에프 영, 에프의 피 마이너스 에프의 피니까 아, g의 영도 영이다. g는 영, 영을 지나면서 영에서 미분계수가 영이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 함수가 g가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음, 어려워요. 음, 일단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지 영이 영이라는 이야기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 얼마 쓸 수 있죠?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지엑스 마이너스 g의 영, 그죠? 이 값이 영이라는 이야기죠. 좌극한의 미분계수값, 우극한의 미분계수값도 당연히 영이 돼야 돼요. 그죠? 자, 근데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의, 이건 어차피 영이고 이것도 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죠. x분의 지엑스를 쓰면 돼요. 근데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그러니까 이걸 쓰는 거죠. f의 x 마이너스 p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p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x가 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건 뭘 얘기하는 거죠? 마이너스 p라는 점에서의 f prime의 마이너스 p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값이 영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극한의 값은 limit x 값이 얼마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영분의 gx 마이너스 g의 영 이렇게 써지는데, 이거 어차피 영이고 이거 어차피 영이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우극한이죠. 그렇죠? 분모는 똑같이 x가 될 것이고, 이때 이 지엑스는 영보다 큰 쪽이니까 이게 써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f의 x 플러스 p 마이너스 f의 p를 써지더래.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x가 영으로 가게 되면 얼마? p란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되는 거잖아요. f prime의 p가 되죠. 이 값도 영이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p에서도 미분계수 f는 마이너스 p에서도 영이고 p에서도 영이라는 이야기를 g prime 영이고 g의 영이 영이라는 이런 걸 가지고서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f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인데 이런 이야기잖아요. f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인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삼차함수인데 마이너스 p일 때 미분계수가 영이라는 이야기죠. 이게 지금 얼마? 마이너스 p일 때고 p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p일 때 또 영이라 그랬으니까 이거 p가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잖아요. 마이너스 p일 때 미분계수가 영이고 p일 때 미분계수가 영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지금 찾아낼 수 있으면은, 그런데 이 주어진 식을 가지고서 이렇게 발상해낸다는 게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그죠? 뭐 결과를 이렇게 알고서 식으로 써내는 것 자체는 쉬운데, 그죠? 자, 어, 일단 이 정도 알았으면 이제 거의 문제는 다 풀렸어요. 이것만 파악해내면은, 이걸 가지고서 이렇게 이것 두 개 됐다는 걸 파악해내면, 저는 이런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떻게 생각할 건가 하면 이 그래프에 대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삼차함수 그래프가 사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는 거라 이거죠. 자, 마이너스 p일 때와 p일 때, 마이너스 p일 때와 p일 때 값, 그 값이 얼마인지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 똑같은 거리만큼, 영으로부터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을 때, 그죠? 만약에 삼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한번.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건가 하면 이 그래프를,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였는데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이동시킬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p였던 점이 p만큼 이렇게 평이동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죠? 이 점이 이 점으로 오겠죠. 그죠? 이 점이 이 점으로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다음에 뭐랄 거면 마이너스 p일 때 값, 함수값, 이 값만큼 y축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평이동시키니까 이 점이 이 아래까지 내려온 거죠. 사실은 근데 x가 영보다 작은 부분만 그려진다 그랬으니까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 점이 이 점으로 와서 딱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평행이동된 거예요. 마이너스 p일 때, 마이너스 p일 때 그것보다 작은 쪽 부분이 영으로 와서 이렇게 딱 붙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다 이거죠. 자, 이쪽 한번 생각해 볼까요? f의 x 플러스 p라는 것은 에프엑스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이 점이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 점으로 딱 여기 y축에 오겠죠. 그쵸? 그런 다음에 p일 때 높이, 이게 p일 때 값이잖아요. 그만큼을 y축 방향으로 빼니까 이 점이 이 점으로 왔다가 아랫방향으로 내려오면서 여기 딱 붙을 거라 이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쪽 부분의 그래프와 이쪽 부분의 그래프와 이쪽으로 와서 붙었다가 y축 방향으로 딱 때려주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게 여기 이 그래프가 평행이동돼서 이렇게 온다 이거죠. 지엑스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p값에 따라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지엑스는 마이너스 p에서부터 p까지를 마이너스 p보다 작은 쪽 부분을 원점에다 갖다가 그 그래프를 원점으로 이렇게 갖다 붙여놓고 평이동시켜서 그 다음에 p보다 더 큰 쪽 부분을 원점으로 또 평이동시켜서 붙여놓는 그런 그래프라 이거죠. 일단은 지엑스의 그래프 기형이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첫 번째 생각을 하고, 그랬는데 뭐라 그랬냐면 그랬는데 뭐라 그랬냐면은 지 프라임 영이 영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동돼 가지고는 이게 영이 여기서 미분계수가 존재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미분계수 자체가 영이 되지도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이동돼야 되는데, 자, 이제는 그렇다라면 이제는 그렇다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됐다 이거죠. 자, 어떤, 어, 이렇게 사납게 그리면 안 되는데. 참. 지우개였어요. 지우개. 지우개가 아니어서 그렇게 나오고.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된 거예요. 삼차함수 그래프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그죠? 그런데 어쨌든 딱 떼어져 나가가지고 떼어져 나가서 G'이 G 영이 영이 되도록 하려면은 이렇게 돼야 될 거다 이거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P가 돼, P, 마이너스 P 아래쪽이 이쪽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P보다 작은 부분이 이만큼 돼서 이게 미분계수가 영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 상태가 평행이동돼서 원점으로 가가지고 딱 이게 붙는 거예요. 이것만 생기는 거고, 여기서처럼 생각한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쪽 부분만, 그죠? 이쪽 부분이 원점으로 가서 딱 붙어가지고 이제 원점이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원점이 뭐 이렇게 있었다 치면은 이게 여기 붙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미분계수가 영인 상태로, 이게 이렇게 붙어가지고 여기서 미분계수가 영인 상태로 이렇게 될 거다 이거죠. 지엑스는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이게. 근데 어쨌든 어쨌든 뭐가 돼야 된다. 이 점이 이제 삼차함수 그래프는 이 점이 얼마? 마이너스 p인 상태. 그렇잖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마이너스 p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여기 갖다 붙는데, 그 다음 여기는 이 점이 얼마? 플러스 p인 상태. 그런 형태의 삼차함수 그래프가 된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는 것처럼 일단은 이, 이 그래프의 기형을, 주어진 이 그래프의 기형이 뭔지 이렇게 찾아가지고 아, 그런 거다 라는 걸 처음에 생각을 해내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런 식을 찾아낼 수 있어요. 식으로 충분히. 여기서 찾았으니까 아, 삼차함수 그래프는 이런 거다. 이제 그렇게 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p일 때와 플러스 p일 때 뭐가 돼야 돼요? 미분계수가 영이 돼야 되죠. 삼 차식인데, 그렇죠? 그래서 f'x를 쓸 수 있는 거죠. f'x는 x 마이너스 p와 x 플러스 p를 인수로 가져야 되죠. 이것은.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원래 일인 삼차함수였으니까 미분해서는 삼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이걸 다시 쓰게 되면 이렇게 된 거죠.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피 제곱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죠. 에프엑스는 얼마 될까요?
이제, 이제, 이제 적분하면 되잖아요. 그죠? 에프엑스 적분하게 되면 얼마 나오죠? 삼분의 일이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피 제곱의 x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에프의 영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적분상수는 여기 일이 되는 거죠. 에프엑스 구해졌잖아요. 그죠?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는데 이제 p값만 구하면 되죠. p값만. 자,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런데 뭐라고 했습니까? 지엑스를 영에서부터 p까지 적분한 값이 이. 자, 지엑스를 영에서부터 p까지 정적분한 값이 이십이 된다 그랬으니까 일단 지엑스를 구해야 되는데 x값이 p값은 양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죠. 지엑스라는 것은. 자, x값이 영보다 더 클 때 지엑스를 구해보면 지엑스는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 플러스 p, 에프의 x 플러스 p 마이너스 에프의 p 이렇게 구하는 건데, 그죠? 자, x 플러스 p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피 제곱에 x 플러스 p 플러스 이 있고, p를 두면 마이너스의 p의 세제곱 플러스 삼 피 제곱에 p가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 자, 이거 일단 하나 없어지고, 여기 p 세제곱 한 거 p 세제곱 한 거 없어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쵸? 삼, 마이, 사, 마이너스 삼 피 제곱 p인데 여기는 플러스 삼 피 제곱 p니까 그것도 없어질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남는 것은 이것만 남는 거죠. 이거 세제곱 한 거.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곱하기 이거 제곱하고 이거 곱하기 삼 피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플러스 삼 피 제곱 x 이런 게 남은 거죠. 여기서 남아있던 게 뭐냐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피 제곱 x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없어지고 결국 이것만 남는 거예요. 지엑스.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지엑스는 이것만 남는 거고, 그걸 정적분한 값. 자, integral 영에서부터 p까지 지엑스 x 세제곱 플러스 삼 피엑스 제곱 정적분 해볼게요. 얼마 나오죠? 사분의 일의 x의 네 제곱 플러스 피엑스의 세제곱 영에서부터 p까지. P를 대입시키면 사분의 일의 p의 네 제곱이고 p의 네 제곱이니까 사분의 오의 p의 네 제곱이 나왔는데 이 값이 이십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오로 나누니까 오, 사, 이십, 사, 사, 십육. p의 네 제곱 이퀄 십육이 돼서 그러므로 뭐가 됐죠? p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p가 이면 에프엑스가 구해진 거죠. 그죠? 에프엑스는 얼마 나왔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는 사, 삼, 십이, x 플러스 일이 나오네요. 그죠? 자, 문제에서 구하란 것은 f의 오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오의 값은 오를 대입시키면 백이십오, 오를 대입시키면 육십, 플러스 일이니까 육십오에다 일 더해서 육십육이 되겠네요. 답은 육십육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를 해석하는 방법 아시겠죠? 그쵸? 이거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자, 식으로는 이렇게 해석을 해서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